우와, 여기에요? 와, 완전 대저택이네. 와, 여기 진짜 좋다. 근데 입구만 봐도 너무 좋아. 여기는 어디냐면요, 낫띵리튼이라는 브랜드가 새롭게 확장 이전해서 제가 초대를 받아서 왔거든요. 낫띵리튼은 사실 제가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잖아요. 처음에 친한 친구가 티셔츠를 입고 왔는데 저는 진짜 브랜드를 잘 안 물어보거든요. 너무 질이 좋아 보여서 야, 그건 어디 거야? 그러니까 이 브랜드를 알려줬어요. 그래서 제가 알게 된 브랜드예요. 근데 여기가 십칠 년도에 런칭을 하셨대요. 브랜드를 한번 인식하고 나니까 주옥 같은 아이템들이 막 보이는데 진짜 매 시즌 감탄 감탄하면서 보는 것 같아요. 비주얼도 너무 잘 만드시고 제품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춥다. 근데 빨리 들어가 볼까요? 와, 진짜 좋다. 근데 이거 약간 거기 같아. 밀라노에 가면 빌라네끼라는 데 있거든요. 토즈 가문의 저택? 근데 거기랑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여기 가방도 이렇게 존이 있네. 우리가 저번에 가방 소개할 때 이거 하지 않았어요? 이거? 그죠? 어, 이것도 예쁘다. 스웨이드. 어, 밑에는 가죽이야 그냥. 그래서 약간 오염 방지가 되는. 너무 좋네. 우와, 이거 다 제작하신 거예요? 너무 예쁘다. 와, 입어봐요. 화장실 컨셉. 어, 이것도 예쁘다. 이 수영복. 아, 이거야. 이 티셔츠야. 근데 아직 못 샀어. 들어갈 때마다 품절해서 못 샀다니까요. 여기는 되게 모던한 미국 같다. 이렇게 컬러 그라데이션을 해놓으니까 되게 구매욕을 자극하네. 아, 이거 우리가 소개했던 패딩이잖아요. 이게 너무 귀여워. 아, 되게 종류가 많네. 내가 봤던 거보다. 와, 대박. 여기 테라스도 있어. 와. 여기는 컨셉이 house and garden이래요. 그래서 집처럼 편하게 있는 공간처럼 꾸며놓으셨대요. 진짜 집에 가기 싫다. 나 여기서 집 하고 싶다 진짜. 너무 좋다. 카페 같은 공간이 있으면 진짜 너무 잘 될 것 같아. 짠! 이 패딩 기억하시죠? 제가 패딩 편에서 추천했던 건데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귀여운 스웨터 쇼츠 셋업하고 베스트를 입으니까 스키장 산장에 놀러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이 귀여운 모카신도 한번 보세요. 이것도 낫띵리튼 제품인데 색깔도 너무 예쁘고 얄쌍하고 클래식한 느낌이 들어서 예쁜 것 같아요. 모카신이 exclusive 제품이래요. 매장과 공홈으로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커다란 빅 백을 매치하니까 약간 주말에 편하게 입고 어디 놀러 갈 수 있을 그런 여행 룩? 가방도 이 신발처럼 매장하고 공홈 단독으로 파는 제품이래요. 이거는 소재가 뭐죠?
소가죽이야? 되게 부들부들해요. 그리고 크지만 이렇게 모양이 잡혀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자석으로 딱딱 잡혀 있어가지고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는 게 참 마음에 듭니다. 기저귀 가방으로도 되게 좋겠다. 기저귀 가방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요? 엄마들의 매출 파워를 무시하지 마세요. 이게 한번 기저귀 가방으로 뜨잖아요? 이 브랜드를 먹여 살릴 수도 있단 말이야. 진짜로. 짠! 두 번째 룩입니다. 가죽 점퍼인데 짜잔! 요 안에 패딩이 있어요. 그래서 한겨울에도 입을 수 있고 패딩 점퍼를 입은 듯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게 양가죽이어서 소재가 너무 부들부들 너무 좋아요. 되게 고급스럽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진짜 최고의 아이템이고 엄청 무거울 것 같잖아요. 엄청 가벼워요. 그리고 여기 셜링 장식이 있어서 항공사 느낌 들어요. 겨울에 너무 패딩만 입으면 좀 지겹잖아요. 그리고 코트는 약간 추운 감이 있고 그럴 때 패딩 가죽을 입으면, 그래서 저는 밑에를 이렇게 H라인 코듀로이 스커트랑 매치해봤어요. 되게 딱 떨어지는 느낌이고 여기까지 좀 잡아주는 예쁜 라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심플하게 그레이 니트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애정하는 가방. 이 가방은 너무 많이 팔리고 너무 많이 들고 다니셔서 심지어 고용노동부 인증 가방이 아니냐는 소리까지 나오는 가방이래요. 얼마나 많이 팔린 줄 아시겠죠? 이게 진짜 좋은 게 데일리하게 들기 좋은 디자인이고 가볍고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고 정장에도 잘 어울리고 여기저기 다 들기 좋은, 그리고 한 번 들면은 계속 들어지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 가방 정말 강추입니다, 여러분. 짠! 세 번째는 클래식한 룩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클래식한 네이비 코트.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헤링본 직조로 돼 있대요. 그리고 이렇게 peaked 라벨이고 엄청 중성적이죠. 오버사이즈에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베이직한 디자인 제품이에요. 이런 직조 짜임의 코트들이 대부분 무겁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중간 정도? 그 무게감을 느끼면서 입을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코트 안에도 이렇게 가디건을 숨겨놨어요. 네이비색으로. 근데 가디건이 살짝 두께감이 있어요. 이것이 잘 안 보인 이유는 그만큼 코트가 오버사이즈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제가 드디어 이 티셔츠를 영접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목 놓아 외치던 티셔츠. 이거는 사서 가야 돼요. 다 사서 가. 이거는 진짜 예술이에요. 이거는 맨날 맨날 입어야 돼요. 제가 이 티셔츠를 얼마나 사고 싶어 했는지 몰라요. 살러 보면 진짜 없었다니까요. 정말로 촉감이 진짜 좋아요. 안 입은 것 같아. 두 개 사서 호경이랑 나랑 같이 입어요.
진짜 최고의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캐리오버로 판매하는 이 머플러도 되게 귀엽지 않아요? 스웨터 소매같이 생겼어요. 제가 이렇게 얇은 디자인의 머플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을 또 낚아챘죠. 그리고 이 청바지를 한번 봐주시겠어요? 인생 청바지를 여기서 또 찾아갑니다, 제가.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키가 큼에도 불구하고 요즘 청바지는 다 끌려요. 저는 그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길이가 딱이에요, 저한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 그냥 스트레이트 핏인데 색깔도 예쁘고 예술이네요, 진짜. 그렇게 많이 두껍지도 않고 흐물흐물 거리지도 않고 판판한 조직인데 몸에 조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이거 지금 클래식의 향연이에요, 지금. 그리고 버킷 백, 스웨이드. 이렇게 하니까 너무 조화로운 룩 아니에요? 어떤 유행이 와도 매년 꺼내 입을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베이직한 아이템들을 사두시면 진짜 한 십 년, 이십 년 계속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의 최애 룩이 여기서 완성되어 갑니다. 짠! 이번에는 베이지 tone on tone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이렇게 심플한 코트에 우드 단추고 그래서 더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는 버터색 니트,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번 시즌 새로 나온 플레어 스커트, 코듀로이 소재로 된 플레어 스커트는 좀 처음 봤어요. 원래 대부분 우리가 보는 플레어 스커트는 이거보다 더 길고 크고 그런 걸 많이 봤잖아요. 근데 이거는 무릎 길이에 미디에서 오는 플레어 스커트예요. 그래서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이 벨트 예쁘지 않아요? 약간 alligator 가죽 형태로 돼 있는데 심플하고 클래식한 벨트예요. 벨트 이쁜 데를 찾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 벨트 예쁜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청바지에도 했거든요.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tone on tone을 입어봤고 tone on tone의 가방을 호보백을 매치해봤습니다. 이렇게 숄더는 가죽으로 돼서 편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을 많이 쓰니까 스웨이드로 돼 있으면 때 타잖아요. 길이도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 근데 이 안에 지금 그냥 종이만 들어가 있는데도 이런 형태를 유지하는 거 보면 그렇게 많이 무너질 것 같진 않아. 그리고 이 부츠도 낫띵리튼 제품이에요. 스웨이드 제품. 호불호가 없는 미들 부츠입니다. 전혀 딱딱하지 않아요. 안에는 약간 부드러운 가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인간 베이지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번에도 좀 경쾌하게 입어봤어요. 이 니트의 짜임이 베이지, 블루 이렇게 지그재그로 돼 있어서 되게 귀여운 짜임이고 여기에 또 귀엽게 깔맞춤으로 제가 좋아하는 블루 베스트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토트백을 들어서 경쾌한 느낌을 살렸죠. 이 팬츠는 매 시즌 나오는 팬츠인데 코듀로이 짜임이 되게 굵어요. 요즘에는 되게 이렇게 얇게 나오잖아요. 굵은 거를 잘 못 봤는데 굵게 만드셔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카신하고 같이 한번 신어봤습니다. 제가 짧은 베스트를 입었는데 날씨가 더 춥다 하면은 이제 긴 패딩을 입는 거죠. 이거는 영하 십오 도감이에요. 너무 따뜻해. 그리고 충전재가 진짜 많이 들어있는 듯한 느낌 들어요. 남성적인 디테일이어서 중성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반질반질한 패딩의 소재가 아니라 코튼이어서 클래식한 느낌이 든 이유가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스트링으로 이렇게 조이는 건가 봐요. 이렇게 해서 약간 여성미를 또 살려서 입히고 이렇게 풀면 또 중성적인 라인으로 입을 수 있는 포켓 두 개예요. 이렇게도 있고 이 옆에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한번 tone on tone look을 입어봤습니다. 이번에는 간절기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이 베이스볼 점퍼 같이 생긴 이 점퍼는 양 같은 느낌인데 이거는 알파카가 섞인 울 소재라고 하네요. 그래서 크림 소재로 되게 가볍게 입을 수 있고 이 안에 니트 재질이어가지고 가디건 같은 느낌의 점퍼예요. 간절기 시즌에 되게 많이 입을 수 있을 디자인이고 아까 제가 입었던 브라운 코듀로이 스커트의 블랙 버전을 한번 매치해봤습니다. 스커트는 제가 아까 스몰 입고 지금은 미디움을 입었거든요. 근데 아까 스몰은 사실 제가 입는 스몰보다는 살짝 작았어요. 다른 브랜드의 한 X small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담하신 분들은 S가 다 잘 맞으실 것 같은데 키가 좀 있으신 분은 한 사이즈 키우셔도 하의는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그레이 입었던 그 티셔츠의 블랙 버전을 입고 이 벨트, 벨트가 포인트예요. 그리고 또 나타난 <laughs> 국민 가방. 뭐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린단 말이에요. 이게 회사 갈 때도 잘 어울리고 놀러 갈 때도 잘 어울리고 집 앞에 나갈 때도 잘 어울리고 가볍게 들기에도 괜찮고 되게 포멀하게 들기에도 괜찮은 그런 가방을 활용점정으로 매치해봤습니다. 가볍지만 포멀하고 포멀하지만 캐주얼함을 갖춘 그런 룩을 한번 연출해봤어요. 그게 낫띵리튼의 매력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뚝 둘러보니까 갖춰 입은 듯한 고급스러운 캐주얼 같아요. 저 옷을 또 갈아입었는데 너무 예뻐서 또 입어봤거든요. 근데 안에가 이것도 패딩이에요. 진짜 따뜻하겠죠? 코트인데 패딩. 진짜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아, 오늘 제가 새로운 낫띵리튼 매장에 초대해 주셔서 둘러보고 옷도 진짜 많이 입어봤는데요. 인터넷 사이트로만 보던 그 제품들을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옷을 입어보면서 쇼핑하는 기분이 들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매장이 너무 이쁘고 어디에서 사진을 찍어도 포토 스팟 각입니다, 여러분. 꼭 많이 방문하셔서 직접 한번 입어보세요. 어, 오늘 매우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러면 갈게요.